네로리 정유 이야기. 향기가 좋고 향기가 주는 효과가 좋아서 아로마 테라피에서 많이 활용하는 정유예요. 달콤하고 부드러운 꽃향기 풍을 베이스로 해서 감귤류의 상쾌함과 약하게 느껴지는 씁쓸한 맛이 조화를 이루어서 만들어내는 우아한 네로리 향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요. 네로리는 꽃향기 계열이 가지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진하게 느껴지는 달콤함이나 분을 바른 것 같은 파우더리 느낌이 적어요. 이런 꽃향기 계열을 거북하게 느끼는 사람이나 남성들에게도 쉽게 친숙해지는 향기입니다. 향기는 물론이고요. 향기가 주는 효과 때문에 평가가 높은 종류예요. 아로마 테라피 관련 서적에 반드시 소개되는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음, 네로리는 정신적인 면에서 아주 많이 추천을 합니다. 천연 정신 안정제라고들 해요. 그만큼 감정, 정신적인 멘탈 관리에 이용합니다. 네로리 향을 구성하는 주성분은 뛰어난 진정과 항불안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진 리나롤이에요. 그 다음으로 함유량이 높은 것도 진정작용을 기대할 수 있는 초산 리나릴과 리모넨 등의 성분이에요. 아로마테라피에서는 이러한 성분을 포함한 네로리는 강한 정신 안정작용을 발휘한다고 해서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불안을 완화하는 데 이용합니다. 기분이 우울하고 기가 죽어 있을 때 네로리 향기를 맡으면 손을 떼지 못할 정도로 아주 좋게 느껴질 거예요. 신경에 작용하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기분이 침울할 때도 좋고 흥분했을 때도 좋아요. 기분을 고양시키기도 하고 진정시키기도 해서 균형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멘탈 관리에 좋은 종류예요. 도취감이 있어 기분이 좋아지는 네로리 향기는 세로토닌의 분비를 촉진한다는 의견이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나 불안 등에 지지 않는 강한 멘탈 상태를 유지하는 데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것과 연관이 돼서 숙면에도 네로리를 사용해요. 네로리에 포함된 초산 리나릴은 교감신경계의 흥분을 가라앉히는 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네로리 향기는 불면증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아로마 테라피에서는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라벤더, 로만 카모마일, 네로리로 만든 브랜드 정유가 중환자실의 불안 수준을 저하하고 수면의 질을 높였다는 이천십삼 년도 을지대학교 연구 논문이 있어요. 아로마테라피에서 숙면을 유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데 충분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네로리는 라벤더와 함께 아이에게 사용할 수 있는 안정성이 높은 정유예요. 아이가 잠들기에 불편함을 느낀다면, 학교 공부 등 스트레스로 불안정하다면 네로리와 라벤더로 숙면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스위트 오렌지나 베르가못을 더해도 아주 좋습니다.